이제 일 년 앞으로 다가온 내년 이십일 대 총선에서 충북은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접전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도종환 문체부 장관이 장관직에서 물러나고 변재일 의원의 입각이 무산되면서 도내 여덟 개의 선거구를 놓고 현역 의원 열 명이 경쟁을 벌이게 된 것인데요. 여기에 정치 신인들의 도전도 만만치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충북 지역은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이 각각 네 석씩을 나눠 갖고 있습니다. 여덟 명의 현역 국회의원들이 모두 출마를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데다가 이 비례대표 의원들까지 가세를 하면서 현역 의원들 간의 격돌을 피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자, 먼저 청주 상당은요, 사선의 정우택 의원이 당대표 출마를 포기하고 지역구 다지기에 나선 데다가 일찌감치 정의당의 비례대표 김종대 의원이 도전장을 냈습니다. 여기에 장선배 도의장, 정정순 민주당 상당지역위원장, 김형근 한국가스안전공사 사장 등이 하마평에 오르고 있습니다. 청주청원은 과기부 장관 입각이 무산된 변재일 의원의 오선 도전이 확실한 데다가 바른미래당의 김수민 비례의원의 출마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호 전 청주시 의장과 오성균 전 청주청원 당협위원장, 대구고검장 출신의 윤갑근 변호사도 출마가 유력합니다. 청주 흥덕은 도종환 의원의 삼선 도전과 함께 이장섭 정무부지사 등이 당내 경쟁에 나설 전망입니다. 여기에 김양희 전 도의장도 총선 출마를 공식화하고 있습니다. 청주 서원은 오제세 의원의 오선 도전이 확실한 가운데 최연호 서원 당협위원장, 유행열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과 이광희 전 도의원 등이 후보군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충주 선거구는 삼선 도전에 나서는 이종배 의원에 맞설 새로운 인물을 내세울 수 있을지가 관심사입니다. 자, 보은 옥천 영동 괴산 선거구는요, 박덕흠 의원의 삼선 도전이 확실한 가운데 이재안 전 민주당 지역구 위원장이 피선거권을 회복할 수 있을지가 변수입니다. 자, 진천 음성 선거구로 가보면요. 역시 삼선에 나서는 경대수 의원에 맞서 임해종 민주당 지역위원장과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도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천 단양 선거구는 지난해 보궐선거로 당선된 이유삼 의원이 재선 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제천 출신의 이경윤 전 금강유역 환경청장과 엄태영 자유한국당 충북도당 위원장이 출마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야말로 역대급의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내년 사월 총선을 향한 예비주자들의 발걸음은 앞으로 더욱더 빨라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뉴스인 뉴스였습니다.